안녕하세요. 살림의 바다입니다. 다이소에 자주 가시나요? 저렴한 상품은 오백 원부터 비싸도 오천 원이 넘지 않는 가성비 넘치는 가격이 정말 매력적이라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 더욱 사랑받는 브랜드인데요. 저도 금방 사용하는 간단한 살림템부터 몇 년째 정말 잘 쓰고 있는 꿀템들이 진짜 많아요. 지금부터 제가 짧게는 한 달, 길게는 몇 년씩 직접 사용해보고 와, 이건 진짜 가성비 넘친다, 이건 꼭 사야 된다 하는 다이소 꿀템 네 가지와 그 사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고고! 첫 번째 제품은 우산 수납 포켓입니다. 약 일 킬로그램 이하의 우산 하나를 수납할 수 있는 마그넷 타입의 거치대인데요. 홀더가 두 개로 분리되어 있어서 다방면으로 활용이 가능한 어마어마한 핵 꿀템입니다. 자석을 붙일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활용이 가능한데요. 위아래 유닛 둘 다 전면으로 마그네틱 처리가 돼 있어서 자석의 힘이 생각보다 강하고요. 고정이 잘 됩니다. 블랙과 화이트 두 색상이 있어요. 작은 삼 단 우산은 물론 긴 장우산까지 거치가 가능하고요. 아래 홀더는 구멍이 뚫려 있지 않아서 우산의 물이 바닥으로 뚝뚝 떨어질 염려가 전혀 없어요. 홀더 두 개를 함께 사용할 경우 주방이나 세탁실에서 길이감이 있는 물건을 거치할 수 있고, 홀더를 하나 사용할 경우는 각도를 돌려서 이렇게 창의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방에선 어떨까요? 고데기를 보관하거나 먼지 털이개 등 길쭉하고 날씬하고 그 위치에 꼭 있어줘야 하는 물건들은 모두 이 포켓에 보관해주세요. 물론 단점도 있어요. 물건을 거치할 때 살짝 모양이 움직이긴 하는데 각 잡는 게 중요하신 분들은 거치하고 한 번씩 각 잡아주세요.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무려 이천 원으로 정말 저렴하다는 점. 인터넷에서 비슷한 제품을 육천 원 후반대에 팔고 있으니 다이소에서 만나면 꼭 사오셔야겠죠? 두 번째 제품은 다용도 홀더 후크입니다. 슬라이드 형태로 끼웠다 뺐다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신박한 원리의 후크인데요. 최대 하중이 일 킬로그램로 거치가 필요한 리모컨이나 멀티탭, 너무 무겁지 않은 액자 등을 무타공으로 간편하게 걸 수 있다니 정말 신기합니다. 그동안 창틀에 올려뒀던 건조기 리모컨을 고정해 주려고 하는데요. 건조기 리모컨이 총체적 난국이더라고요. 가로 세로 육 센티미터 정도의 후크를 붙이기에는 크기가 작기도 하고 뒷면이 둥근 편이면서 요철도 있네요. 잠시 난감해하다가 부착면을 건전지 뚜껑 사이즈로 잘라서 붙여줬더니 딱이더라고요. 저처럼 작은 물건을 걸고 싶을 때 참고해보세요. 주의할 점은 거치할 물건을 단단히 고정해주는 접착면이 너무 작게 잘려나가면 물건이 금방 떨어질 수 있겠죠? 사용설명서에 기포가 생기지 않게 손으로 꾹꾹 눌러서 잘 붙여주라고 합니다. 벽지나 울퉁불퉁한 시멘트 같은 표면보다는 타일이나 아크릴, 유리, 세라믹 같이 요철이 없는 표면에 붙여주셔야 오래도록 사용할 수 있어요.
그전에는 리모컨 거치대가 수도 없이 떨어졌었어요. 그 흔적이 보이네요. 접착력을 더 강력하게 하려면 붙이고서 바로 사용하기보다 이십사 시간 뒤에 사용하라고 하는데요. 이번에는 확실히 단단하게 붙여진 것 같습니다. 이제 이 다용도 홀더 후크로 오래도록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Good! 세 번째 제품은 너무나도 유명한 꼬꼬핀인데요. 못을 박지 않고도 이 킬로그램 정도 되는 물건을 걸고 싶을 때 벽지에 고정해서 쓰는 핀인데요. 잠깐 영상 끄지 마세요. 제가 비싼 꼬꼬핀을 쓰다가 다이소 핀후크로 갈아타서 삼 년째 정말 잘 쓰고 있거든요. 활용법은 잘 알고 계실 테니 고르는 팁과 안전하게 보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가끔 뽑기를 잘못하면 핀의 끝부분이 고르지 못하거나 핀 한두 개가 살짝 휘어 있어서 단단한 벽지에 꽂아지지 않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억지로 힘줘서 끼다가 벽지도 한번 찢어먹었어요. 포장이 투명하니까 핀 상태를 유심히 잘 살펴보고 고르세요. 벽에 걸 곳이 없어서 이렇게 덩그러니 수납장 손잡이에 걸어두었던 새해의 달력도 다이소 핀후크 하나면 간편하고 깔끔하게 벽에 걸어줄 수 있고요. 패브릭 포스터나 액자, 그리고 제법 무거운 조화 장식품까지 이 킬로그램까지 거뜬히 버텨주니 못질을 하지 않아도 손쉽게 걸어둘 수 있어요. 다음은 뾰족한 핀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팁인데요. 남은 건 지퍼백이나 보관통에 넣어두면 되지만 나중에 꺼내다가 혹은 떨어뜨리면 다칠 수 있으니 이렇게 접착력이 비교적 약하고 끈적함이 남지 않는 마스킹 테이프를 뾰족한 끝부분에 감아서 두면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다음은 재사용이 가능한 재점착식 고정 후크입니다. 이 제품이 특히 꿀템인 이유는 천 원에 세 개가 들어있는데 두 번, 세 번 계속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일 킬로그램 하중을 버틸 수 있고 점착면이 넓어 안정적으로 고정이 됩니다. 점착력이 떨어졌을 때는 미온수로 깨끗이 씻어서 사용하면 다시 고정력이 회복되는 아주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 저는 주방이나 화장실에서 특히 잘 쓰고 있는데요. 주방에서는 냄비 받침이나 행주같이 간단한 물건들을 걸어놓는 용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아기가 하루 종일 노는 베이비룸에는 하루에도 두세 번씩 손이 가는 돌돌이 테이프를 걸어놓고 사용하고 있는데요. 원래는 아기 손이 닿지 않는 곳에 치워두고 필요할 때마다 그때그때 꺼냈었는데 정말 번거로워서 청소하는데 힘들더라고요. 위치를 바꾸고 나서 청소를 더 깔끔하게 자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화장실에서는 타일에 찰싹 붙어서 일 년째 떨어지지 않고 헤어드라이기를 잘 고정하고 있어요. 투명한 클리어 타입이라 눈에 띄지도 않고 깔끔하게 고정해주니 정말 기특한 제품입니다. 어떤가요? 사소하지만 사용하는 방법만 제대로 알면 활용도가 정말 좋은 다이소 제품들. 다음 영상에서는 욕실과 주방에서 사용하는 다이소 꿀템들과 신박한 사용 방법을 들고 올게요. 그럼 또 만나요.